우선 몇 가지 문의가 들어오고 있는데요. 대부분 무과금도 기간 안에 받을 수 있는지가 의문인 듯하네요. 말씀처럼 앞으로 매일 적어도 네 개 이상은 가져갈 수가 있는데요. 일단 이미 한 개 채운 거를 인지한 후에 그리고 이런 자질구레한 걸 주기적으로 넣어주는 것을 고려한다 한들 계산기를 아무리 두드리봐도 아직 부족하긴 한데요. 다만 곧 나오리라 확정되신 챌린지도 있고 상황 보면서 몇 개 더 풀 거라고 예상이 되는 부분이고 그래도 불안한 게 이해되긴 하다무한 무엇보다 구매가 반강제가 되면 민심이 어디까지 내려갈지 모르기 때문에 결국 대부분은 받을 수 있다는 게 정배라고 보면 되니까 일단 풀참부터 하면서 지켜보면 되세요.